이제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, 흔히 이제 이게 자녀가 고3이다 그러면 엄마들이 이제 온 식구가 다 죽어 지내지 않습니까?
네네네.
그럼 이제 자녀가 취업 준비하고 있다. 이때 부모들이 주의할 게 뭐냐 이거죠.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.
거의 저는 그 고3 수준의 그 친구가 하는 방향에 따라 지금 다 하셔야 된다고 좀 봐요.
네.
그 정도로 스트레스입니다.
어, 어,
특히 이제 여기 학원도 오면 어떤 친구들은 정말 부모님이 카드를 확 거주시는 분도 계시고 쉬엄쉬엄 몰래 몰래 아버님, 부모님, 어머님한테 더 실망감 드리고 싶지 않다.
어, 어,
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몰래 이거 들어갔고 이제 어떻게 좀 합격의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 하는 친구들도 있고.
아, 짠하다.
예, 그러니까 우리도 항상 미안하죠, 그게. 그게 보이거든요, 그게.
음, 음, 음,
그래서 지켜봐 달라는 거. 자식들을 좀 지켜봐 주시고, 그 다음에 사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좀 원하는 대로 해줬으면 좋겠다.
음, 음,
아버님, 저 됐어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 그래, 알았어.
음.
믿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예. 자, 아버님, 요번에 한 번만 더 해보고 싶어요.
음, 음, 음,
해주세요. 오케이. 뭐 이런 식의. 그러니까 원하는 걸 해줘야지 본인의 생각을 자꾸 강요하면은 이렇게 돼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, 제가 자제분이 어디 들어가셨는지 제가 정확히 알고 있지 못하지만,
음.
우리 지금 학생들, 그 구직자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 하나가 뭔지 아세요?
모르죠.
엄마가 아는 회사 꼭 내가 가야겠다.
음?
적어도 엄마가 아는 회사 가야 되겠다.
아, 그렇죠. 그렇죠.
아, 그 압박감이 엄청나요.
그렇겠죠.
예.
그렇겠죠.
또 어떤 부모님들은, 어,
말하지 않아도 가만히 있어도 존재만으로도 그때는 그게 이제 비로소 예, 자식 구실하는 거고 그런 게 있으니까 그렇겠네요, 진짜로.
음, 그러니까 얼마나 착한 거예요. 자기 부모님의 어떤 기대 수준을 맞춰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하고 노력을 하는데 어떻게 왜 욕을 해야 되는 얘기지.
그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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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래서 어떤 부모님은 또 그런 분도 계시다 그러더라고.
음.
야, 내가 너 대학까지 보냈는데 거기 가려고 네가 아이씨.
아, 나 그런 얘기도 들었어. 저기, 이제 왜 이렇게 취업운이 안 풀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
음,
스펙이. 근데 이제 친구가 이제 그냥 장난으로 봤는데 공무원 시험이 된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모가 장난으로 농담이겠지 뭐.
음.
농담인지 자극 주는 건지 모르겠는데, 어이 K9 K9 그래. 예. 그래서 아, 그럼 그건 아니지 않는가.
그래서 좀 어떤 저 학생들한테 많이 배우는데, 아, 진정한 리더란, 그리고 진정한 부모란 기다려주는 거.
예. 음.
응?
음.
그 얘기는 짠하더라고요. 아마 이 친구는 어디 책에서 봤던지 아니면 자기 생각인지 잘 몰라. 저는 책을 안 읽으니까.
난 기다렸습니다.
음,
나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어떤 회사에 이제 가서 이제 인턴하고 정식 직원 채용되는 거였어요. 근데 이제 그 이게 이제 끝나는 날 이제 짐 싸가지고 이제 올라오는데 그 불합격 소식을 차 안에서 받았습니다. 예, 우리는 이제 뭐, 그건 뭐 안 될 수가 없는 거였습니다. 근데 그 이제 저 지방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 차 안에 그 냉랭한 공기 <laughs> 이걸 빨리 빨리 다른 탓을 만들어내야 돼.
숨도 못 쉬죠.
예, 빨리 만들어놔야 돼. 그래서 물론 이제 그 다음에 뭐 또 잘 됐지만 그 이후로 뭐 어디 지원하는지 뭐 하는지 아무 말 안 하고 이제 집에서 막 이렇게 누워 있는데 근데 방에서 막 영어로 뭐 하는 거 치면은 이 새끼가 외국 회사 보나 뭐 이제 그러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는데 나한테 뭐 카톡이 띄고 와서 쭉 보니까 그 회사 합격했다고 딱 하면서 뭐 그러더라고. 뭐 아빠는 알지 않았어요. 그래서 아니 몰라 그랬더니 아빠 눈치챌 줄 알았는데 그래서 내가 어떻게 알아? <laughs> 근데 정말 조용히 쥐죽은 듯이 조용히 뭐 지금 그 아들 덕도 뭐 좀 보고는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걱정이 돼서 말씀 또 생각나는 게 저는 경험했잖아요. 한번 뭐 인턴이지만 뭐 이제 불합격했다는 걸 이제 경험했는데 또 부모들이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항상 이겼을 때 분란이 일어나진 않아요.
음, 그쵸. 예, 예, 예,
졌을 때 팀도 분란이 일어납니다.
예.
그럼 자녀가 취업을 하면 좋겠지만 경쟁이 엄청 세요.
예.
그러면 취업에 떨어졌다고 돌아왔을 때 그 부모들이 그 지켜야 될 그 선이 있지 않겠습니까?
음, 음. 아, 그게 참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, 그냥 더 좋은 데 가려는 소리지.
네. 네.
이렇게 위로를 좀 해주고. 그 다음에, 야, 오늘 아빠하고 맥주 한잔 할래?
그건 좋죠. 그거는 좋죠. 예.
뭐 또 이제 술 안 드시는 분들은 여행 가자 그래.
여행 가자. 난 다 했네.
그렇게 해서 그 순간을 잊고 다시 이제 우리가 이제 회복력, 회복할 수 있게끔, 그 탄력적으로 얘가 이제 대응할 수 있게끔 그런 조치가 필요하지 않을까.
다 했네. 예. 예. 예.
물론 성향이 다 달라요.
아, 물론 다 다르죠. 다 다르죠.
예.
예. 근데 말 안 하고 그냥 뭐 좀 돈을 좀 주거나, 야! 쓰다 와! 멋있지. 뭐 같이 여행을 가거나, 맛있는 걸 사 먹거나, 예.
음, 그쵸. 음,
그리고 입 닫고.
음,
왜냐면 뭐, 그거는 뭐, 저기, 꽃이 벚꽃도 뭐, 여기는 폈지만 여기는 좀 늦게 피는 꽃이 있듯이, 그거를 좀, 야, 그러니까 부모 노릇이 쉽지 않은데.
그쵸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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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더군다나 부모들이 있잖아.
그냥,
이런 사람이 문제인 거예요. 우리 같은 세대가 문제인 거예요. 그냥 원서 놓으면은 막 다 취업됐던 그 시기에.
예.
예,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내가 늘 하는 말이 선동열 감독은, 죄송합니다. 감독은 투수를 가리키는 게 되게 어려울 것 같아. 왜냐면 왜 150이 안 나오니? <laughs>
<laughs> 맞아요.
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 있지 않아요? 엄청나게 부모가 잘 나가.
음.
그쪽 애들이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 받는 게 있어.
아, 많습니다. 학교에서 많이 봅니다.
있어. 스트레스 받는 게 있어. 그게. 그죠?
그렇게 해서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는 친구들을 많이 봤어요, 의외로.
하, 그치.
아프죠, 제 가슴이. 그래서 저 우리 뭐 애들 볼 때마다 그냥, 아, 그냥 같이 어울려서 여행도 다니고 술 한잔 먹는 분위기 너무 좋다.
아프지.
난 그냥 그거이지 뭐.
음.
흔히 얘기해서 엄마가 하는 회사, 아빠가 하는 회사 꼭 가야 된다? 아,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예, 예.
아, 그게 사실은 그 이제 뭐 소통과 심리 쪽에서 보면 그게 이제 아이들에게 이렇게 독을 자꾸 쌓아주는 거여서 은둔형 외톨이 만드는 방법인데 그게 뭐 이 딱 자기가 힘이 됐다고 완성할 때 자기가 쌓였던 독이 팍 나온 거단 말입니다.
예, 예, 예.
그러면 부모는 그걸 이해를 못 하는 거야. 왜 말 잘 듣는 데가 왜, 그러니까 얘는 에너지를 나쁜 에너지를 자꾸 쌓아놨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이런 민감한 시기에는 아무 말 안 하고 뭐 그동안 돈 썼으니까 조금 더 뭐 3억을 썼으면은 이제 한 돈 100만 더 쓰면은 되는 걸 가지고 그 100만 원 아끼려다가 애 망치고 가정 망치고 그런 거는 우리 좀 주의할 필요가 있고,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침묵은 금이다.
아, 저는,
근데 물론 어려운 건 뭔지 알아요?
음,
뭐냐면 하고 싶은 말을 참는 게 참 어렵지만 이제 부모도 이 고비다.
그쵸.
네, 이때 의지가 있으면 우리가 이렇게 참으면서 음으로 양으로 안 보이게 이렇게 보이지 않는 손으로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맞다. 그 말씀이죠.
저는 이렇게 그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본인이 도움을 요청하면 도움을 주고, 아, 아버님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예.
그러면, 응, 그래, 믿어줄게. 이런 자세.
멋있지. 또 팁을 드리자면 믿어줄게고 끝내야 돼. 라떼는 말이야. 그럼 시작. <laughs> 그러면 안 된다. 딱 멈출 줄 알아야 돼. 딱 멈추고 그냥 딱. 그래서 우리도 여기서 딱 끝내야 돼. 자, 오늘 박사님 감사하고요.
음,
기회 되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아마 보시는 분들께서 많은 도움 받으실 것 같고요.
아, 정말요?
박사님 뭐 인사 한 말씀 드리죠.
아, 우리 성장 과정에 우리 부모님 얘기가 안 들어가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부모님 얘기 많이 해요. 그런데 아, 이 부모님 얘기 한 거 보면은 나름대로 성의껏 썼는데 되게 부정적으로 보일 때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친구가 독립적으로 살 수 있게끔 우리 지켜봐 주시고 정말 분명히 돌아와 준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 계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. 믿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또 한 가지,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.
이상입니다. 여러분 또 뵐 수 있을까요? 너무 기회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이게 배야 되는 게 내가 지금 아이디어가 많이 떠오르는데 그 사람들이 쓰는 그 저 가족 설명서나 그런 거 갖고도 진짜 우리 세대 부모들이 들어야 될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.
아, 많아요. 예, 예.
예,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 갖고 자주 자주 만나서 형식의 구애 없이 얘기해서 단 한 분이라도 듣고 자기 생각에 조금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앞으로 좀 자주 뵙는 걸로.
예.
아니 뭐 보든 안 보든 상관없어.
아, 예. 아, 예, 예.
예, 뭐 우리가 던져놓으면 누구도 봐도 뭐 보고 애들이 볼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꼭 뭐 다시 찾아뵐 걸 약속드리면서 오늘만 마치겠습니다.
네.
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